육삼공 설명하였습니다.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요. 이거는 알파는 영보다 작고 베타는 영보다 크고 이보다 크고, 그래서 이런 조건이 돼요. 자, 여러분들 근의 위치 분리라고요. 이거는 이제 부등식에 나오는 부분인데 이 차 방정식이랑 관련이 있어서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두 근이 잠깐, 잠깐 개요를 설명을 하면 근의 위치 분리는 영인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vs 영이 아니라 뭐 숫자 이인 경우 두 가지로 나눠져요. 이렇게 할 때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건, 크거나 같다 또는 같다라고 써요. 문제에 따라서 서로 다른이라 그러면 예를 쓰고요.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 경우는 영보다 크다. 세 번째, 알파 베타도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구하고 영인 경우는요. 영이 아닌 경우는 판경대라고 하거든요. 판경대를 써요. 그래서 첫 번째 요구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경계값은요, 요 이 값을 얘기해요. 요 이를 대입했을 때 요 값이요. 이 경계값이에요. vs 여기 지우고요. 가운데 씁시다. 그 에프 이가 뭐예요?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해요. 됐죠? 그 다음 판경 대, 대칭축, 대칭축 요거예요. 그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비가 이보다 크다. 이렇게 해요. 됐죠? 그래서 이들 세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하고요. 이들 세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해요. 그래서 요거를 외우는 방식이 판경대 이렇게 외워요. 판별식 경계값 대칭축 판경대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는 끼어 있는 게 있거든요. 요거 말고요. 요거도 이제 이렇게 끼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영이 이렇게 끼어 있는 경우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 파, 이 판별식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중에서 알파 베타만 해요. 끼어 있는 경우는. 그래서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끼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요. 이가. 이럴 때는 경계값만 써요. 에프 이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그래서 큰 틀이 요거고 끼어 있으면 알파 베타, 끼어 있으면 경계값만 써요. 근데 이 문제는 영에도 끼었고 이에도 끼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경계값만 써요. 판경. 한번 끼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영이라서 이걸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도 있으니까 이거를 쓴 거죠. 얘가 더 범위가, 포괄 범위가 더 높은 거고 얘가 좁은 거예요. 그래서 이나 삼이나 사나 오나 이럴 때 다 판경대를 쓰고 영일 때만 이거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도 있으니까 이쪽을 써야 되는 게 맞는데 여기 끼어 있으니까 경계값만 써요. 경계값 두 개예요. 에프 제로가 영보다 작다.
에프이가 여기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에프제로가 영보다 작다 해서 m이 사보다 작고 얘는 m이 일보다 크다. 그래서 두 개의 공통 범위를 구하면 m은 일에서 사 사이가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